운동했었어요?
네.
아, 그러셨구나. 지금도 해요?
네?
지금도 운동을 하세요?
지금은 그만뒀어요.
어, 그래서 육지로 가셨구나. 어. 운동했던 잘 치고도 왕하네요. 이걸 안 아팠어요? 이거 꺾여있네.
아, 그래?
네, 염증도 있어요. 제가 거기를 라인을 쳐드릴 테니까 라인을 쳐드릴게요. 염증 사라지고. 바로 잘린 지 오래됐나봐요.
어, 네.
음, 음, 네네.
일부러 오려고 자르다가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어가지고.
음, 근데 제주 사투리인가? 말투, 말투가 좀 바뀌었어요?
저 학교를 다 육지에 나오긴 했는데 중학교 때부터.
근데, 어, 그래서 그렇구나. 얘는 발톱이 길러 나오면서 발톱이 꺾였던 것 같아. 음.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한 거예요. 근데 여기 중기수가 많으니까 혹시 뭐 그런 할 생각 있어요? <laughs> 운동하는 사람은 운동을 확 그만두는 게 아닌 이상이야. 나이가 드셔서 오십이 넘고 이십이잖아요. 골프 같은 경우는 골프 좋은 골프 좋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운동이 시작이 된다면 골프 나이 먹는 친구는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. 거의 이제 성인은요 돈이 안 떨어지고 사람도 많고 발이 아픈 사람이 많아요. 맞아요?
아니,
알아요? 네, 그렇죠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 네, 그런 거 통증을 많이 느끼더라고요.
엄청 세게 보세요? 발톱 지금 거의 초기니까 이거 다시 보니까 아프신 거다. 혹시나도 막 이렇게 헬스 같은 거 운동 많이 한다고 많이 가지고 지나친 운동은 발톱에는 안 좋다 이런 거죠. <laughs> 저희 골프하시는 분 엄청 많은데 다 안 좋아요. 근데 왜 물어보죠? 아니 골프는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데 왜 발톱이 다 망가지냐. 그 오래 시간 가만히 있겠어요. 발가락 안에 엄청 힘주겠죠? 그거 자체도 엄청 무리거든요. 성공. 그리고 저희가 제품 관리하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.
내성이 때문에 지금 거지만 스키닝은 주변에 균이라든가 아니면.